아니.
먹지 마라. <laughs>
<laughs>
죽여버릴까 진짜. 와. 야, 막대기 왜 안 만들어줘? 아, 이거 바꿔야 되는구나.
채윤아, 이런 말해서 미안한데 아니야, 안 말할게 그냥.
<laughs> 아우 씨, 쫀득하게 가져가는 거 보소.
<laughs>
야, 상자 하나 만들까?
상자? 있으면 좋지.
상자 어떻게 만드냐?
와, 잠깐만, 뭐라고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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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오호, 됐다.
채윤아, 그 아니야.
아니, 나 그 순간 꽉 채워서 만들어야 되는 줄.
<laughs>
야, 이렇게 하면 안 열리잖아, 씨.
아니, 바보야! 뭐하는 짓이야?
야, 호박, 호박 좀 치워봐라, 이씨.
아, 도끼 있네? 아무만 줘봐. 뭐, 뭐 하자는 거야 지금? <laughs> 야!
야, 해골아, 나대지 마. 나대지 마. 나대, <laughs>
<laughs> 음.
나대지 마.
저 빵 좀 나눠주세요.
싫어요.
아...
이미 구하세요.
<laughs> 이거 협동인데?
<laughs> 아니야, 줄게.
오케이. 아니, 주지마.
그래.
<laughs>
안 받으면 안 받겠다면 뭐. 야, 어쩔 수 없지. 아니, 우리 야생 개 못하는데 왜 <laughs> 야생으로 들고 온 거야?
<laughs> 아니, 야생 콘텐츠 한번 해야지, 우리 그래도.
야, 우리 지금 기본도 안 되어 있는 개초보자들이.
<laughs> 아니, 아, 기본도 안 돼 있는 건 또 아니긴 해. 우리 그래도 할 수 있는 건 있잖아. 어, 저 호박 있다. 호박 캐자.
어디서나 당당하게 걷기.
미쳤군. 어머, 이게 뭐야?
약간 그 그만 당당해질 필요가. 헐.
<laughs> 야, 나 오류 났어.
너 하나 빠짐없이.
어?
헐. 어허 헐.
<laughs> 아. 잠깐만, 나 선풍기 좀 끄고 올게. 추워가지고.
갑자기 웃는 거 뭐지?
대자칠 생각하니까 약간 쪽팔려서.
나도 쪽팔려. 내가 제일 쪽팔려.
허... 왜 모노클 하고 계시지? <laughs>
<laughs>
음.
그게 말이야?
아니, <laughs> 어이 김채윤.
뭐? 왜?
네가 어디라고 여기로 와!
아니, 이번에 <laughs>
<laughs>
다시 다시 처음부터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